2019년 11월 시작한 코로나19가 전 세계로 확산한 지 3년 차.
절망과 어려움 속 다문화 가정에게 희망을 전했던 2021년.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다문화 종합복지센터는 다문화 가족은 우리 사회의 소중한 구성원이라는 모토와 상담, 교육, 복지, 봉사라는 4대 설립 목표를 중심으로 다문화 가정에 가장 가까이 있는 협력자, 조력자로서 2021년 최선을 다하였습니다.
특별히 금년은 한국보훈복지의료공단 보장구센터에서 후원한 전동 휠체어 지원을 시작으로 바보의 나눔과 한국여성재단의 지원사업, 다문화 여성가장 긴급지원과 의료지원 및 생활지원과 법률지원 사업이 있었고, 다사랑 가정상담소의 부모자녀 소통 프로그램 및 찾아가는 상담 등 다양한 상담 사업으로 코로나19 장기화에 따른 긴급 지원 사업이 많았던 한 해였습니다.
아울러서 다문화 인재 양성을 위한 온라인 화상영어 연수, 언론사 후원 지원 사업과 다문화 가정 온라인 스토어 창업 교육이 진행되었고, 2014년부터 시작된 다하봉사단은 올해 40명이 함께 출발하였으며 4월 발대식 후 다문화 장애인 찾아가는 생일 파티와 어버이날 행사, 온라인 장애인 가족 캠프와 동행 프로그램 등 다양한 활동을 전개하였습니다.
또한 금년에는 국가기관 및 기업의 지원 사업과 많은 단체와의 MOU를 통해 다문화 가정을 지원했던 한 해이기도 합니다. 한국증권금융 꿈나눔재단과 국민권익위원회, 행정안전부 및 여성가족부에서는 2년 연속 사업을 지원받았고, 한국전력공사 및 재단법인 밴드와 다문화 행복지원사업 업무협약을 맺었습니다.
특히 희생과 봉사의 표상인 한국노총 전국 소방안전공무원 노동조합이 사회적 약자인 다문화 가정을 위해 맺은 업무 협약은 매우 뜻깊은 인연이 되었으며, 강원도의회와 다문화 종합복지센터가 공동 주최했던 2021년 강원도 다문화 인식개선 포럼은 민관 합동으로 다문화 운동을 추진하는 시발점이 되었습니다.
이 모든 활동은 20개 지부 및 100명이 넘는 운영위원, 그리고 전국 시군구에 배치되어 열심히 활동 중인 234명의 다문화 사례관리자, 그리고 5,000명이 넘는 개인 후원 회원과 남양주 기업인회를 필두로 광명, 음성, 춘천, 청주 기업인회 등 전국 각지의 150여 개 다문화 행복기업의 따뜻한 성원으로 이루어진 것들입니다.
다문화 가족을 돕고자 하는 각계각층의 많은 후원과 도움을 주신 분들의 고마움을 가슴에 담고
다문화 종합복지센터는 2022년에도 묵묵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끊임없는 성원과 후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